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5절 그리고 에베소서 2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과 에베소서 2장 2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도 산 돌같이 신성한 집으로 세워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시고 또 아담과 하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나타나실, 하나님을 드러내실 그런 존재를 이 3차원적인 세상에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타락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다시 한번 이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를 건축해 내어서 결국 종국에는 이 요한계시록에는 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새 예루살렘 신부로 이렇게 단장해서 하늘에서 내려오고 신랑과 하나됨을 이루고 나중에는 성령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 성령과 신부가 함께 이야기하는 그 놀라운 역사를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2장 5절과 에베소서 2장 22절은 우리가 신령한 돌들로 하나님의 전으로 하나로 이렇게 세워져 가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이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살아있는 돌들로서 하나님의 집으로 건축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산돌이라는 이 헬라어 원어를 보면 생명력이 있는 돌, 살아 숨쉬는 돌, 이런 돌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움직이지 않는 그러한 돌멩이 덩이가 아니라 생명의 근원 되신 주님과 연결되어서 살아있는 그러한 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의 교회로 부르셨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의 교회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은 그냥 돌멩이 하나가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의 돌 무더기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연합하여서 우리는 한 몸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는 과연 이 교회 안에서 살아있는 돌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주님의 생명과 연결되어 있는가? 또 나는 주변에 있는 다른 성도들과 연결되어 있는가 우리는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로 지어져가는 하나님의 그 연합된 그 삶을 이루어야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에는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함께 건축되어 간다라는 그런 뜻으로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즉 이것은 이미 이루어졌다도 아니고 이미 이루어질 것이다도 아니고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살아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생명이 지금 생명수와 같이 쏟아지고 있고 그 생명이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흘러 넘치고 있으며 그 생명 안에서 우리가 연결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교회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친교적 모임이 아니고 클럽이 아닙니다. 그냥 좋은 사람들이 일주일에 몇 번 모여서 얼굴을 보고 인사를 하고 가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는 곳이고 내가 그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가 되는 곳이고 영적으로 내가 성령 안에서 다른 이들과 하나로 지어져가고 만들어져가는 그러한 곳임을 우리는 반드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교회로 지어져 갈 수도 없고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으로 자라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생명이 우리를 감싸고 있고 그 생명이 우리 안에서 흐르고 있으며 그 생명이 우리를 교회로 만들고 있다는 것을 올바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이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 안에서 온전한 그 생명의 연합을 이룰 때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 건축된 교회는 머리 되신 이 그리스도 예수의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에베소서 베드로전서 2장 5절과 에베소서 2장 22절에는 건축의 이 목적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처소가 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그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이 안에서 나타나고 보여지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실 이 온전한 처소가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이 창조의 능력, 부활의 능력, 초월의 능력, 정복의 능력, 머리가 되게 하는 이 능력, 이 모든 능력이 이 교회를 통해서 온전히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에 머리로 번역된 이 단어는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라 생명과 권세의 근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이 그리스도는 생명과 권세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거하실 주의 몸으로 이렇게 우리가 지어져 갈 때 하나님의 그 온전한 임재가 우리 교회 안에 임할 때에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온전한 그 능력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개개인을 볼 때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아유, 우리를 통해서 뭐가 되겠어? 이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상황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미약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로 지어져 가고 하나님의 생명력이 있는 이 산돌들로서 하나님이 거할 처소가 함께 되어져만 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크기에 상관없이, 사이즈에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 땅에 보여주는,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서 나타내는 귀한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가 이제 7월 첫째 주, 이 첫째 주일부터 우리가 이제 교회 학교 사역을 온전히 시작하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말 주의 이 집이 아이들로 가득 차게 되고 미래가 있게 되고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꿈을 꾸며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 꿈을 함께 꾸면서 하나님, 우리가 교회로 지어져 갑니다. 우리가 교회로 지어져 갈 때에 하나님의 그 온전한 능력이 나타나 하나님의 이 다음 세대 사역이 온전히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렇게 꿈을 꾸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